2017년 CCC 금식 수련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곳 수련회 장소인 오창 선교센터로 들어오는 여러 지체들의 얼굴에 기대감이 가득 차 있는 모습인데요.
네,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금식 수련회 오시게 되셨습니까?
저는 밥을 안 먹는 만큼 이제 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기대하면서 왔습니다.
평상시 같은 경우에 이제 금식하면서까지 이제 하나님을 찾을 기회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기대를 하고 오게 됐는데, 이제 금식하면서 하나님 찾을 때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더욱 알아가는 시간 되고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The Name, 호산나, 미디어팀 합숙이 시작되었는데요. 수련회가 아직도 시작되지 않았는데 열기가 뜨거워 보입니다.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들을 보니 벌써부터 금식 수련회가 기대됩니다.
아직은 금식 첫날이라 힘이 넘치는 씨맨들이 경배와 찬양으로 금식 수련회를 시작합니다.
개회 예배는 현지식 목사님께서,
저녁 집회는 김윤태 목사님께서 세월을 구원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셨는데요.
그 은혜에 힘입어 기도를 드리는 씨맨들의 모습이 너무 은혜롭습니다. 벌써부터 예수님의 힘으로 변화를 기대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밤 푹 주무시고 내일의 은혜를 기대하는 씨맨들이 되어요. Keep moving forward, 표대를 향하여. 이상으로 첫째 날 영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잘 자요.